안녕하세요, 시케인입니다. 오늘은 옆집 무대 WEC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 더블유이씨에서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바로 포르쉐가 이천이십육 년을 끝으로 WEC 팩토리팀에서 철수한다는 발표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F1 팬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텐데요. 같은 폭스바겐 그룹 산하의 브랜드라면 아우디의 F1 프로젝트에도 영향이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포르쉐가 어떤 이유로 WEC 철수를 결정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결정이 아우디의 F1 팀 운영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포르쉐의 WEC 팩토리팀 철수는 재정적 압박과 비오피 불만이 복합 작용한 결과인데요. 다만 실질적 결정타는 재정위기였으며 비오피 불만은 이를 촉발, 정당화하는 명분으로 작용했습니다. WEC 철수, 이건 단순한 스포츠 전략이 아니라 그야말로 살아남기 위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재정적 압박과 관련해서는 현재 포르쉐의 상황을 보면 이해가 되실 텐데요. 먼저 이천이십오 년 일월 무려 천구백 명 인원 감축을 발표했습니다. 그만큼 회사가 큰 비용 절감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었죠. 거기에 판매량도 급감했습니다. 중국 시장 매출은 무려 이십팔 퍼센트나 추락했고 전세계 판매량도 육 퍼센트 감소, 특히 본국인 독일에서는 이십삼 퍼센트나 줄어드는 최악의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전기차로의 전환도 실패했습니다. 차는 더 무겁고 더 비싸고 매력은 줄어들었는데 품질까지 떨어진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이익률은 계속 악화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공급망 리스크까지 터졌는데요. 전기 칠일팔 모델의 핵심 부품을 맡던 업체가 파산하면서 신차 출시가 이 년이나 지연됐고 출시될 때쯤이면 이미 구형 모델이 되어버릴 위기에 처한 거죠. 마지막으로 리더십 공백까지 있었습니다. 씨이오 자리가 공석인 상황에서 내부에서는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경고까지 터져나왔습니다. 이렇게 재정 위기가 한꺼번에 몰려오니까 회사는 결국 비용 절감이라는 카드를 꺼내들 수밖에 없었고 그 첫 번째 희생양이 바로 WEC 팩토리 팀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포르쉐가 꾸준히 문제를 제기해온 비오피 때문입니다. 여기서 잠깐 비오피가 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비오피는 Balance of Performance, 우리말로 하면 성능 균형 조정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서로 다른 구조의 규격을 가진 차들이 비슷한 조건에서 경쟁할 수 있도록 맞춰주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차가 너무 빠르면 무게를 더 얹어서 불리하게 만들고, 또 엔진 출력이 너무 강하면 터보 압력이나 연료 흐름을 제한해서 출력을 줄입니다. 또한 공기역학적으로 너무 유리한 차가 있으면 rear wing 각도나 splitter 크기를 조정해서 downforce를 줄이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엔진 출력, 차체 중량, aerodynamics, 연료 용량까지 다양한 요소를 손봐서 특정 차량이 혼자만 너무 유리해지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포르쉐는 이 비오피가 과연 공정하게 운영되고 있는가에 대해 끊임없이 의문을 제기했는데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 르망 이십사 시에서는 완벽한 전략을 세웠음에도 결국 비오피 때문에 승패가 갈렸다는 비판을 공개적으로 내놨습니다. 심지어 내부에서는 우리가 만든 하이퍼카는 결코 페라리를 이길 수 없도록 설계돼 있다 라는 불만까지 터져나왔죠. 여기에 결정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하이퍼카 카테고리에서 경쟁을 하는 엘엠에이치와 엘엠디에이치 클래스 간의 형평성이 아무리 빨라도 이천삼십 년에나 가능하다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푸조의 나인 엑스 에잇이 규정 탓에 무너졌던 것처럼 포르쉐에게도 이제 더블유이씨는 더 이상 믿을 수 없는 무대로 비춰졌습니다. 이 불만은 단순한 불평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포르쉐 모터스포츠 수뇌부는 직접 WEC 운영위원회에 개선 요구서를 제출했고, 그 안에서 투명성의 결여와 근본적인 시스템 결함을 공식적으로 문제 삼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포르쉐에 중요한 명분을 제공했습니다. 단순히 비용 절감이라는 이유로 철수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성을 회복하기 위한 투쟁이라는 더 큰 가치로 포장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사실 이 비오피 문제는 포르쉐만의 불만이 아니었습니다. 더블유이씨의 비오피 시스템을 두고 다수의 팀들이 공개적으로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도요타는 인공적이고 지루하다며 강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파울루 여섯 시간에서 캐딜락이 일, 이 위를 휩쓴 반면 도요타는 십사, 십오 위에 머물렀죠. 도요타의 기술 디렉터는 레이스 시작 전에 비오피 테이블을 받으면 결과를 이미 알 수 있다며 우리는 제대로 된 레이싱을 잃었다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알핀의 모터스포츠 부사장 브루노 파맹 역시 르망 이십사 시 부진의 원인으로 비오피를 꼽았습니다. 그는 우리는 페라리와 도요타와 싸울 실력을 갖췄지만 비오피가 우리를 뒤로 끌어당겼다고 얘기했습니다. 시즌 초반 압도적인 성능을 보였던 페라리도 이후 비오피 조정으로 최소 출력과 무게 페널티를 받으며 최저 출력에서 달려야 하는 건 이해하지만 이런 조정폭은 과도하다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사실 팀들의 불만은 결국 비오피 시스템의 투명성에서 비롯됩니다. 산출 근거와 과정이 공개된다면 대부분 해소될 문제지만 더블유이씨는 실제로 어떤 기준으로 보정값을 적용했는지 밝히지 않고 있죠. 그러다 보니 팀 입장에서는 왜 우리 차에 이런 무게나 출력 제한이 걸린 거지 납득하기 어렵고 결국 불만만 쌓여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같은 폭스바겐 그룹 산하 브랜드인 아우디의 F1 프로젝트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포르쉐의 WEC 철수가 아우디 F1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단기적으로는 그룹 내 모터스포츠 자원이 아우디 쪽으로 집중되면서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도 있죠. 아우디는 이미 이천이십육 년부터 최소 다섯 시즌, 즉 이천삼십 년까지 F1에 안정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법적, 재정적 장치를 마련해둔 상태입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콩코드 협정인데요. 에프아이에이, 에프오엠, 그리고 각 팀들이 맺는 최상위 계약으로 정당한 해지 사유가 없는 한 무단 철수는 절대 허용되지 않습니다. 만약 이를 위반할 경우 막대한 위약금과 함께 F1 운영권 박탈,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에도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되죠. 따라서 단순히 돈이 많이 든다는 이유만으로 중도 철수가 불가능합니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폭스바겐 그룹 차원에서 정말 극단적인 위기가 발생한다면 법적 분쟁을 감수하고라도 철수를 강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가능성이 매우 낮은 시나리오고 현실적으로는 거의 일어나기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또 하나 중요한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바로 아우디 F1 팀 지분의 약 삼십 퍼센트가 카타르 투자청에 매각됐다는 점인데요. 이 대규모 투자를 통해 아우디 F1 팀은 인프라 확장과 운영 안정성에서 큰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포르쉐의 WEC 철수 같은 갑작스러운 프로그램 중단 위험은 사실상 사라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포르쉐의 WEC 철수가 곧 모터스포츠 자체를 포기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포르쉐는 단지 무대를 옮긴 거죠. 실제로 포르쉐는 앞으로도 아이엠에스에이와 포뮬러 E에는 계속 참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엠에스에이는 규정이 더 투명하고 운영 비용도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게다가 포르쉐에게 가장 중요한 시장, 바로 미국 시장을 직접 겨냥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마케팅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죠. 포뮬러 E 역시 단순히 레이스만을 위한 무대가 아닙니다. 포르쉐가 실제 양산차에 적용할 전기 기술을 발전시키는 실험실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철수는 단순한 후퇴가 아니라 더블유이씨에 대한 공개적인 불신의 표현이자 포르쉐가 앞으로 어디에 투자할지 명확히 보여주는 전략적 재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포르쉐의 WEC 철수는 생존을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고 아우디 F1 팀에는 직접적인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그룹 차원의 자원이 집중되면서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효과까지 기대되죠. 게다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포드와 제네시스, 이천이십칠 년에는 맥라렌까지 새로운 제조사들이 WEC 무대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포르쉐의 빈자리가 남긴 공백이 어떤 변화를 만들지, 그리고 아우디가 F1에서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앞으로 모터스포츠의 지형 변화가 더욱 흥미로워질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